교수님께 격려와 환영의 의미를 담아 유원대학교 사회복지학부 김형숙 겸임 교수님의 시낭송이 있겠습니다. 낭송하실 시는 독립운동가 심훈님의 그날이 오면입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날이 오면 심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한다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. 두개골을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네. 오히려 무슨 한이 남오리까. 그날이 와서, 오 그날이 와서 육조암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등은 달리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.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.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.
따뜻한 시 선물해 주신 김영숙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콘서트 공간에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왔거든요. 그러니 서로 밀치지 말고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우리가 서로를 좀 다치지 않게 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죠? 네, 감사합니다.